Lobbying is about foresight. About anticipating your opponent's moves and devising countermeasures. The winner plots one step ahead of the opposition and plays her trump card just after they play theirs. You better not be saying that when you're in there. 그녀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슬로운. 그녀는 승률 100%를 자랑하는 업계 최고의 로비스트입니다. 그녀의 삶은 일로 가득합니다. 항상 계산된 시간과 스케줄을 따르고 잠도 거의 한숨 못잔 채로 일로 가득한 인생을 살고 있죠. 심지어는 자신의 스트레스나 성적 욕구를 해결하는 것조차도 업무를 처리하듯 정해진 루틴 속에서 해결합니다. I don't know. You don't know? Know your subject, people. Failure to do so may result in the loss of a golden opportunity. When I see you this afternoon, you better be ready to recite that tax code in Esperanto. 어느 날 그녀는 총기 규제 법안인 히튼 헬스 법안 통과를 막아내라는 상원 의원의 의뢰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대차게 거절하죠. Never s o w h a t Mothers for a safer America? Well, my advice is to kill it in utero. You'll need more than the trite wisdom that we value security to get us behind your views on the Second Amendment. conviction lobbyists need only believe in the You're pro-Heaton Harris. It's an open secret you're a war with the firm's leadership. The Brady campaign wants you to lead the fight to pass the bill. I don't know if I should be flattered or insulted, Mr. Schmidt, but you clearly have the wrong opinion of me. I think my opinion of you is right on. Don't tell me you don't want to take a swing me. I called you here to announce that effective immediately, I am leaving Cole Kravitz and starting work as lead consultant for the Brady campaign at Peterson Wyatt. 너무나 쿨하게 팀 회의를 소집하고 회사의 팀원들을 빼내가는 그녀. 사실 총기 회에 엄청난 로비를 생각하면 승률은 0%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런 걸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능력만을 믿죠. 그녀가 이 폐색 같은 싸움에 승기를 불어넣는 작업은 정말 경이롭습니다. 정치인들의 사소한 행동, 그들의 이미지, 기반 세력들에 대한 철저한 분석과 문제를 공론화하여 여론을 주도하는 방식은 정말 대단합니다. 몇 번의 큰 위기를 사소한 기회에 포착으로 기가 막히게 막아내는 슬로운. 과연 그녀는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듯한 싸움에 승자가 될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선 로비 행위가 불법입니다. 정책 로비는 아주 추악하고 지저분한 싸움이죠. 상대의 약점을 끄집어내고 유리한 사건을 만들거나 조작하고 여론 형성을 위해 시민들을 기만하기도 하죠. 이런 추악한 싸움을 진드지휘하는슬로우의 모습은 허무스럽게 보여야 정상인데 매력적입니다. 경이롭다는 느낌마저 들죠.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기도 합니다. 샌시카차스테인의 뛰어난 연기력 그리고 슬로우이라는 캐릭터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구성이 돋보이는 작품이죠. 사실 첫 장면을 보면서부터 우리는 슬로언의 매력에 젖어든 채로 영화를 보게 되거든요. 영화의 몇안 되는 단점 중 하나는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영화가 영화라는 것에 있습니다. 슬로언이 상황을 반전시키는 과정엔 다소 비약이나 생략이 가미되었는데요. 그녀는 어디서 자금을 끌어왔는지 막강한 자본력을 지닌 청기업회는왜이 무력한 모습만 보이는지. 대중들은 왜 이리도 주도적이지 못한지. 슬로언의 행보는 놀랍고 감격스럽지만 어딘가 깁빠지는 느낌을 줍니다. 역시 영화는 실제와 괴리가 있는가 봅니다. 영화는 영화로 봐야 하는 거겠죠. 로비스트와 정치권들의 정책을 둘러싼 암투를 그린 영화 비스슬로언. 이 싸움은 그들만의 싸움입니다. 하지만 현실에 반영되는 정책들은 사실 시민들에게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문제이죠. 영화를 바라보는 대중들은 그들의 암투를 그저 방관할 뿐입니다. 현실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시민들은 정책 결정 싸움에 무력한 존재들입니다. 시민 아니 대중들은 그저 그들이 이용해먹을 사건이나 사연들을 제공하죠. 그것이 어떤 식으로 이용되어 언론을 통해 여론을 형성하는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대중들은 그저 미디어를 통해 보고 들으며 수용한 입장을 자신의 입장과 일치시킬 뿐이죠. 너무나 수동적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죠. 슬로우네 삶은 피곤합니다. 사소한 것 하나하나 관리하고 신경 써야 하는 그녀의 모습을 바라보는 저까지도 피곤해질 정도였으니까요. 그만큼 정치는 어렵습니다. 피곤하고 복잡합니다. 우리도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정치에 관심을 가지기란 쉽지 않죠. 관심을 가진다고 해도 미디어가 비추는 사실 외엔 알기가 너무 어려우니까요. 수많은 정치인들의 기만형이나 비리들이 밝혀지고 이에 대해 분노하면서 우리는 정치 자체에 피로를 느낍니다. 대의민주주의 속 많은 시민들은 정치에 대해 무관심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표를 행사함으로 자신의 권리가 위탁되었기 때문이며, 어렵고 복잡한 정치를 대신해주는 사람을 이미 뽑았기 때문이죠. 시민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고 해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언론이 전하는 정보는 한정적이며 미디어를 통찰할 리터러시를 함양하기도 어렵죠. 그들이 뽑은 대리자가 제 역할 잘 하는지 감시할 뿐 통제할 수단은 거의 없습니다. 영화 미스 슬로우니 대중을 무기력하고 수동적인 존재로 그려낸 것은 아쉽지만, 영화가 그리는 정치에서 대중을 지워버려도 무방할 만큼 대중들이 지니는 힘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보는 우리들은 알아야 합니다. 영화 속 대중의 위치가 지금 우리의 위치라는 것을요.